최근 폴란드에서 천년이 넘은 바이킹 검이 발굴되어서 큰 화제다. 폴란드 브로츠와벡시의 비슬라강 강 항구를 만들던 중 작업장 노동자들에 의해서 강바닥에서 발견된 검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검의 연대는 구 세기로 폴란드 건국 전에 바이킹들이 쓰던 검으로 추정되는데 그러한 검은 매우 희귀하며 폴란드에서는 단 여덟 자루밖에 발굴되지 않았다. 아무튼 강바닥에서 검 끌어올린 노동자들은 횡재다. 심즈해보면 알겠지만 운석 떨어지면 그날 부로 팔아서 바로 부자 된다. 바이킹이 중요한 이유는 영국의 시조인 정복자 윌리엄을 비롯하여 대부분의 유럽 왕실 가문의 선조들 조상 계보가 바이킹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이 년 최근 고고학 연구에서 훈족이 동쪽의 흉노족과 유전적 연관성이 있다는 게 증명되었고 폴란드 중부 남부는 훈족이 다스렸다. 바이킹 플러스 훈족이 바로 폴란드의 유래이다. 폴란드의 시조는 수도사 피아스트로 서기 구백육십 년 이전의 바이킹족 유물은 국가 건국 이전 어떤 족속들이 폴란드를 지배했는지 추정할 수 있는 좋은 단서가 된다. 트로이에서 발굴된 황금 유물도 그렇고 계속 안 나올 것 같으면서도 계속 몇 개씩 나오는 게 고고학의 묘미이다. 보통 상상에서는 바이킹들이 도끼나 몽둥이를 쓴다고 생각하는데 바이킹 눈나들은 울프베르트 검 썼다 아이가.
나 대노인도 바이킹 검을 발굴해보고 싶다. 우리 집 마당에는 운석 안 떨어지냐? 그 흙 살려주시게.